가자, 가자.
용기가 없었어.
여러분, 저 물건 좀 몇 개 더 팔았어요. 뭐 팔았더라? 암막 커튼이랑 조화, 행거, 일 단 행거, 그리고 뭐 하나 더 있었는데 메모장에다 적어놨거든요. 아, 전자레인지. 전자레인지 제가 하나 태워 먹은 게 있어요. 그 안에가 다 색소 침착이 돼 있어가지고. 그래서 지금은 여기 토스트 빵 두 조각이랑 커피랑 딸기잼, 땅콩잼 발라 먹을 거예요. 저녁엔 밥 먹어야 돼. 고기 구워 먹어야 되거든요. 고기를 먹어야 돼. 제가 커튼을 두 개 올렸거든요. 여기 있는 커튼이랑 방에 있는 커튼. 근데 방 거만 팔렸어요. 이따 오시면은 그냥 이것도 드려볼까? 나중에 진짜 한국 들어갈 때 지금 영상 속에서 입는 이 옷들 있잖아요. 집에서 입는 옷. 목 다 늘어나고 다 버리고 가려고. 음, 짐 싸야 되는데 이틀 남았어요, 이틀. 진짜 짐 싸야 돼. 이거 나머지 두 조각 나중에 줄게.
점프해봐, 점프. <laughs> 점프. 아, 어이구, 어이구, 아이고, 잘했어요. 가만히 있어. 이스코, 문 내가 열어놨으면 어떻게 했을 거야? 오 불 벌었어요, 오 불. 내가 문 열어놨으면 밖에 나왔을 거야? 총 오 불을 받았습니다. 오 불. 그리고 어제 이거 뭐에서 판 건지 기억이 잘 안 나요. 이십오 불. 그래서 총 삼십 불. 아, 힘들어. 왜 이렇게 힘들지? 기빨리는 그런 게 있네. 이따가 네 시서부터 줄줄이 막 계속 오시거든요. 커튼이 제일 먼저 오세요. 커튼이 다섯 시 이후, 그 다음이 이 단 검정색 조명, 그게 여섯 시, 그리고 나서 전자레인지가 여섯 시 삼십 분, 그리고 조화 일곱 시. 근데 지금 제가 한인마트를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 한인마트에 가서 신문지를 가져와야 되거든요. 신문지가 있어야 겨울옷 같은 거를 쌀 수 있거든요. 옷 사이사이에 신문지를 껴놓으면 좀 도움이 된다 그래가지고 갔다 와야 되겠다. 근데 왜 막히지 여기가? 그래도 뭐 할 거 없잖아요 저, 그쵸? 퇴사하고 나서 처음 이 길을 가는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요? 옛날 생각나네. 회사 다닐 때 생각이 나네.
이 길 가면서 아침 브리핑하고, 옛날에 진짜 유튜브랑 회사 일이랑 병행했을 때는 어떻게 했는지 진짜 모르겠어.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, 내 자신이. 두 가지를, 물론 알라바마에서 할 게 없어가지고 그 두 가지를 병행하는 게 그닥 큰 무리는 없었지만은 뭔가 어려웠을 것 같은데 꿋꿋이 몇 년간 한 거 보니까 또 신기하기도 하고, 그런 거를 한 몇 개월 쉬고 나니까는 보였어요. 아, 근데 회사를 딱 그만두고 나니까는 나의 원래 모습을 좀 찾아가는 느낌이 들어요. 진짜 심리적인 게 중요한 것 같긴 하더라고요. 제가 스토리지를 아틀란타에다 하잖아요. 근데 그거를 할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심지어 이 차를 파는 것도 결정을 다 해놨는데 고민을 아직도 하고 있거든요. 그 스토리지를 할까 말까 고민하는 이유는, 제가 아틀란타에다 스토리지를 해놓으면은 이제 한국에서 취업 준비를 할 때 묶이는 기분이 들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. 아틀란타에 아무래도 짐이 있다 보니까 아틀란타 근처나 위주로 먼저 알아보고 그렇게 할 것 같은 거예요. 물론 그러지 않아도 돼요. 그냥 아틀란타 말고 뭐 뉴욕이나 뉴저지에 취업이 되면은 뉴욕에 있다가 잠깐 비행기 타고 와서 스토리지 다 빼고 이제 물건 옮기면 되거든요. 도착했어요, 일단. 그래서 그냥 스토리지에 냅두고 가자 그랬는데, 스토리지에 이제 공간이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컴퓨터만 딱 놓기에는 너무 아까운 거예요, 남은 공간이. 그러다 보니까 이케아 캐비넷을 가져가네 마네, 스팀 다리미를 파네 마네, 물론 가구나 침대 이런 거는 아틀란타 스토리지까지 제, 제 차로 들고 갈 수 없기 때문에 팔아야 되는 건 맞기는 한데, 애매한 거 있잖아요. 스팀 다리미 이런 거는 밑에 바닥에 놔 들어가거든요. 여기 커피 머신 이런 거는 버리기도 애매하고 팔기도 애매하고 약간 그런 거? 맨 처음에 알라바마에 와서 생활을 할 때는 그렇게 좋은 물건을 사려고 안 했어요. 왜냐면 여기가 이제 저의 정착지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한 거기 때문에 나중에 막상 떠나려고 하니까 멀쩡한 제품들이 너무 많으니까 버리기가 애매한 거예요. 그렇다고 팔면은 나중에 내가 취업이 만약에 한국에서 안 됐을 때 아틀란타로 돌아와야 될 거 아니에요. 일단은 아틀란타가 그나마 뉴저지나 뉴욕보다는 집세가 싸기 때문에 싼 집에 묵으면서 이쪽 근방에 취업을 알아보거나 뉴욕, 뉴저지 알아봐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럼 결국에는 아틀란타로 돌아오는 옵션도 있기 때문에 스토리지를 하는 거란 말이죠. 최악의 상황에 제가 맞닥뜨렸을 때 필요한 것들을 어느 정도 구비를 해놔야 덜 임팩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스토리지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뭐 그런 전체적인 생각인데, 또 한편으로는 아틀란타에 스토리지를 하면은 묶이는 거 아닌가라는 또 이런 생각도 들고, 또 추가적으로 최악의 상황에서 임팩트를 덜 받기 위해서는 이 차를 팔면 안 되는데 삼, 사 개월 심지어 오, 육 개월까지도 한국에 체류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무리 창고형 차량 보관소에다 맡긴다 해도 좀 분실의 위험도 있고 요새 중고차 가격이 너무 높아가지고 여러 가지로 관리 문제나 이런 게, 그래서 팔기로 결정을 했죠. 어제까지만 해도 갈팡질팡 뉴욕 뉴저지에서 렌트값 어떻게 되나? 취업이 안 되면 어떡해? 아틀란타에 돌아와야 되는 거 아닌가? 그래, 아틀란타 돌아오면 차가 없는데 어떡하나? 차는 그럼 렌트는 어떡하나? 수입이 없는데 렌트값을 어떻게 내? 여러분들에게 저의 이제 복잡복잡한 이 심경이 전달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다 이해 안 하셔도 돼요. 결론은 차는 팔고 제가 쓸만한 그냥 짐 같은 거는 아틀란타 storage에다가 해놓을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. 일단 저 신문지 가지고 올게요. 미쳤나봐. 나 지갑을 안 가져왔어. 신문지 그냥 주셨어요, 아주머니께서. 몇 개만 남기고 다 가져가도 돼요 이래가지고 이만큼 가져왔어. 허락 받았어요, 여러분. 이만큼 내가 그냥 가져온 거 아니야. 이만큼 가져가도 돼요. 그때 어 뭐 더 가져가도 되는데 그러셨는데 제가 이 이상으로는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서 일단 여러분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 가서 다시 카메라 켤게요.
Hi, and thank you for calling WOW. Can we have a phone number to call you back just in case that we had a disconnection?
이거 지금 커피 머신 짐 싸기 전에 한번 물로 헹구는 거예요. 안에 다 씻겨 나가더라고요, 이렇게 맹물을 내리면. 그래서 지금 주방용품 싸려고 지금 시작하고 있고, 에어팟으로 랜덤 노래를 들으면서 뽁뽁이, 이만한 뽁뽁이 이거 갖다 그릇을 싸겠습니다. 짐 정리하다가 또 딴짓하기. 코로나 셀프 테스트 그걸 발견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요. 그래서 거울문 <laughs> 똑같은 걸로 한 번 더 하라고 이쪽에? <coughs> 아이고, 밀어넣어. 검사 끝! <coughs> 가만히 있어. 안녕하세요. 이거 밑에 거는 그냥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잘 쓸게요.
네.
네.
나오지 말라 그랬는데. 내려오지 마. 가만히 있어!
내려오지 말라고, 내려오지 말라고 그렇게 했는데 또 돈이 들어왔습니다. 오 불. 힘들어. 십 불, 이십, 이십, 사십오 불. 지금 사십오 불 팔았어요. 남은 거는 전자레인지랑 조화 두 개만 하고 저는 저녁으로 치폴레 먹으러 가려고요. 대망의 결과 저는 음성이 나왔습니다. 아, 개가 있어가지고 잠깐만요. 내가 내려오지 말라고 했지? 또 내려왔어. 어, 이거 그냥 가져, 음, 가져가실래요? 이거 액션? 이거 버릴 거여서 어차피. 여기. 네, 안녕하세요. 이스코 일로 와. 목줄 매네, 목줄. 강아지 만났어. 어쩐지 왜 갑자기 달려가나 했네. 근데 너무 더워요. 오늘 왜 이렇게 더워? 와, 숨이 막힐 정도인데? 아, 저 그리고 저녁으로 치폴레 시켜가지고 to go 해놨거든요. 이스코 산책시키고 픽업 가려고요. 자, 됐습니다. 자, 몸 한번 터시고. 어, 됐어. 올라가세요. 가자, 쉬자. 가서 쉬어. 그럼 형은 치폴레 갔다 올게. 치폴레 가서 먹을 거 가지고 올게, 저녁. 잘, 집 잘 지키고 있어. 응? 지금 시간 여덟 시 이십 분. 지금 밥 먹어요. 아틀란타 가는 때까지는 먹는 게 시원치 않을 것 같더라고요. 왜냐면 음식이 똑 떨어졌어요. 그렇다고 여기 한인마트에 가서 장보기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애매하고, 내일은 또 뭐 먹나 그냥 냉동실에 있는 거 다 처분할 것 같아요. 금요일날 아틀란타 가서 며칠 동안만 먹을 것만 사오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.
이스코 이제 가요. 그래서 마지막 작별 인사 여러분들이랑 안녕 해, 안녕 해, 카메라 보고 안녕. <laughs> 또 나올 수 있을까? 어? 이스코 또 나올 수 있을까? 얼굴 한번 보자. 어이구, 나올 수 있겠지 또? 또 출연하세요. 인사 한번, 인사. 카메라 여기다 인사, 여기 인사, 인사, 인사. 안녕하세요. <laughs> 갈 준비. 갑자기 비가 이렇게 오냐?
저 가겠습니다.
어, 바이.
감사합니다.
번개도 치고 비도 오고 난리가 났습니다. 어쩐지 아까 너무 덥기는 했어, 진짜 솔직히.